자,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자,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곱셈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곱셈. 이걸 이해하려고 하는 학생이 있는데 곱셈을 그냥 외우면 돼요. 어, 너무 이해해, 이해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에 이렇게 잡, 사로잡혀 있으면 안 됩니다. 수학을. 오히려 이해는 나중에 해도 됩니다. 수학은 이해를 해야 된다. 그거는 굉장히 백 명 중에 선생님이 가르쳐 보니까 백 명 중에 서너 명 정도, 한 서너 명에서 열 명 정도, 백 명에서 그런 학생들은 아주 훌륭 뛰어난 학생들은 타고나기를 그 이해 그 하고 문제를 푸는 게 맞지만 보통의 학생들은 일단 아 이렇게 푸는 거구나 부담 없이 이해는 이해는 저 놔, 놔두고 그냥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 나중에 이해가 돼요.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 사람을 친구를 사귈 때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이해하고 사귀는 게 아니라 사귀면서 이해하죠. 그죠? 사귀면서 친해지다 보면 아 이런 사람이구나. 아, 이건 나랑 맞네. 이건 나랑 안 맞네. 내가 맞춰줘야지. 이렇게 살죠. 수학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 아 그냥 이렇게 푸는구나. 잘 이해 안 돼도 받아들이고 그냥 살아요. 근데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아 이게 이거였구나 라고 이렇게 됩니다. 이거 인간들이 수천 년의 역사로 만든 게 이 수학 지금 내용이기 때문에 한 번에 바로 이, 이해했다라고 말하면 안 돼요. 힘들어요. 선생님도 중고등학교 때 수학 잘했지만 내가 이해했다라고 생각한 게 대학교 가보니까 아니었어요. 오해했어요. 오해. 진짜 내용을 보니까. 또 대학원 가서 보니까 아, 또 대학교 때 이해한 게 부족했구나라는 걸 또 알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어, 그냥 이렇게 하는 거구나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잘 보세요. 어, 플러스랑 곱하기 플러스 하면 당연히 플러스가 나오죠. 이 곱하기 삼 하면 육이 된다는 얘기예요. 불, 불, 불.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하면 플러스가 돼요. 무슨 말이냐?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 육이 된다. 이 플러스는 안 써도 되지만 설명하려고 썼어요. 자, 여기 무슨 공통점이 있죠? 그렇죠. 뿔뿔마마. 같은 걸 곱하면, 같은 부호를 곱하면 플러스가 된다. 그죠? 어. 이유는 묻지 말아야 돼. 묻지 말라니까요.
이유는 이거 이거 설명은 대학교에 가 나와요. 사실은 이유는, 정확한 이유는 중일책에도 있던데요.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정확한 설명이 아니라 막 예를 들어 놓은 거예요. 그냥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삼 곱하기 육, 응? 잠깐만. 삼 곱하기 이 하면 육이다. 삼 곱하기 일 하면 삼이다. 삼 곱하기 영 하면 영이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 하면 뭐가 될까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건 설명이 아니야. 그냥, 그냥 아 이렇게 대충 이해하라 그런 거지. 무슨 말이에요 이게? 이, 일, 영, 마이너스 일. 이, 일, 영, 마이너스 일. 일씩 줄어들죠? 여기는 삼, 육에서 삼, 영. 삼씩 줄어들죠. 여기 일씩 줄어들 때. 이게 마이너스 삼이 되지 않겠냐. 이거는 정확한 수학적인 설명이 아니에요. 몰라도 돼요. 외우면 됩니다. 자, 그러면 보죠. 여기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 하면 마이너스다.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 하면 마이너스다. 예를 들면 플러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하면 뿔마, 부호가 다르죠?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 곱하기 플러스 삼, 마이너스 육. 그래서 부호가 다른 뿔마 하면 마, 마뿔 하면 마. 부호가 다른 걸 곱하면 마이너스가 된다. 자, 여러분들 눈을 감아봐요. 혹시 걷고 있으면 걸, 걸으면서 보면 눈 감으면 안 되지만, 자, 눈을 감고 대답을 해봐요. 뿔뿔, 그렇죠, 플러스죠. 뿔마, 마이너스죠. 곱하기 말하는 거예요. <laughs> 곱하기는 말 안 했어요. 자, 마뿔, 마이너스죠. 마마, 플러스죠. 자, 다시 이제 빨리 해보죠. 뿔뿔, 마마, 결과는 플러스고, 뿔마, 마이너스, 마뿔, 마이너스. 됐죠? 안, 안 됐다 그러면 계속 연습하세요. 이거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계속 중요하니까. 자, 보죠. 뿔뿔. 자, 부호부터 정해요. 플러스. 그 다음에 숫자만 봐요. 삼, 사, 삼, 십이. 먼저 뭘 보라? 부호를 보고 결정하고, 그 다음에 숫자만 봐요. 그 다음에. 그, 그러면 안 틀려요. 자, 뿔마. 부호가 뭐예요? 마이너스. 사, 삼, 십이. 됐죠? 마뿔. 마이너스죠. 사, 삼, 십이. 마마 플러스 사, 삼, 십이. 이 플러스는 안 써도 되지만 그래서 보통 안 쓰죠. 설명하려고 그랬어요. 어떤 수든 간에 영을 곱하면 무조건 영이다. 이것도 그냥 알아두면 돼요. 설명할 수 있지만.
중학교 수준에서는 몰라도 되고 고등학교 가면 나오지만. 다음 십칠 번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번 강의는. 왜냐하면 다음 강의가 내용이 달라져서. 자, 보죠. 그러면 이거 뭐가 되죠? 플러스 칠은 이거 서-, 이거 푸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 선생님이 하는 방법을 잘 봐요. 플러스 칠은 그냥 칠이죠. 이건 그냥 칠이고 이게 곱하기예요. 이 곱하기가 생략됐어요. 여기 플러스 플러스 삼은 플러스 일 곱하기 플러스 삼을 여기 일을 곱하는 건 의미가 없기 때문에 곱하기 그냥 플러스 플러스 삼 이렇게 적은 거예요. 그래서 뿔, 뿔 곱하면 플러스 이게 곱하기에 곱하기 삼. 그래서 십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팔은 그냥 팔이죠. 팔. 뿔마 곱하면 마이너스 사. 사가 나와요. 마이너스 칠을 적고 뿔, 뿔 곱하면 플러스 삼. 마이너스 칠 도에서 삼 도가 올라갔다. 마이너스 사 도죠. 자, 여기서 어, 강의를 끊을게요. 칠, 여기 칠 분 사십, 삼십팔 초밖에 안 됐지만, 어, 여기까지 이렇게 빨리빨리 할 수 없으면 이제 요 뒤, 뒤에 문제들을 못해요. 빠르게. 여기서 일단 끊겠습니다.